우리 동양놈 잘하네. 오늘 좀한해 저희가 만는데 내가 왔어 <laughs> 연이게 와서 걱정을 하는데. 집게 우리 응원단이 너무 <laughs> 없었어. <없었잖아>. 나 혼자잖아. <웃음> <웃음> 나도 혼자야. <웃음> 그래? <웃음> <응>. <웃음> 오케이. 좋아. 좋아 좋 좋아 좋다. 오. 아. 아 다음 지야지 어떻게 할 거야? 뛰어, 뛰어, 뛰어 좋아, 어 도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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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 나이스 아, 만들었어, 우리 어, 만들었어, 음. 그래, 그렇게 해야지 제발 안들라 태빙이 안되지 문제는 제가 발이 별로 안좋은데 제가 발 난지이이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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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강 주환이가 창고 다리 만질 뻔 했다. 어이 다리 만질 아

만들. 야. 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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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. 야. 우고잘이고잘했거든 아, 아, 5번. 5번 제가 아, 맨날 혼나잖아. 왜 약속된 플레이 안 하냐고. 됐다. 좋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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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스크럽 크럽스티스 스크럽 히스티스. 야, 네 망고. 좋아, 잘했어. 아니 아니, 제대로 페스 올렸어.